네, 안녕하세요. 이용수 프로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 준비한 레슨 영상은 음, 헤드 스피드가 잘 안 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뭐냐면 힘을 너무 빨리 썼다든가 아니면 뭐 어떤 손목의 느낌이 너무 강하다든가, 그래서 이제 헤드 스피드가 잘 많이 안 나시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좀 레슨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이 밧줄도 많이 구매하셔서 그 이거 계속 연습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항상 이 밧줄은 어 항상 백에 갖고 다니시면서 그냥 매일 연습 삼아 어 몸 풀 때나 몸 그리고 연습 다 끝나고 나서 또 그 마무리로 또 이 운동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 원반, 이 원반의 용도가 어떻게? 자, 이제 그날 지난 시간에 제가 이 왼팔의 느낌이 어, 상체를 열어줘야 얘가 치킨윙도 안 나오고 팔이 쫙쫙 뻗어져, 그 뻗은 상태에서 이제 그 스윙이 이제 큰 아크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치킨윙이라는 게 사실 그래요. 뭐 어느 정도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어 방향성이라든가 우리 그 이 영상을 보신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이 치킨윙이 굉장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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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심해져요. 그래서 어 이 당긴다는 거죠. 이렇게 치킨윙 자체는 나의 힘을 쪽으로 나를 어, 클럽을 내 몸 쪽으로 힘을 당긴다는 건데, 어, 이 당기는 힘은 우리가 몸이 반대로 버티면서 클럽과 어떤 힘의 반대 성향의 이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버티는 정도지 내가 이 자체의 힘을 당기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역할이 이제, 어, 클럽 스피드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만들어내고 그 가속도를 붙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그 안 좋은 동작들이죠. 이 클럽이 바깥으로 뻗어 나가면서 계속 이제 스피드를 가속도를 올려야 되는데 자꾸 힘을 이제 몸쪽으로 내가 당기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반 훈련을 좀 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던져볼 건데요. 음. 네, 제가 이제 측면 쪽에서 이제 이 원반을 이제 어떻게 던지는지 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벽 같은 데서 정면을 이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커튼 같은 거, 뭐 벽에는 맞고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커튼이 있으면 참 좋아요. 이런, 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정면을 보고, 그 다음에 몸을 틀었다가 바깥으로 이렇게 뿌려놓는 거죠. 이렇게 회전에 의해서 팔이 휘둘러지게. 다시 한번. 처음에는 그냥 이 상태에서 몸을 틀었다가 틀었다가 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예. 그럼 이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힘도 빠지게 되고, 여기 이 몸의 각속도에서 이게 마지-, 맨 마지막에 이제 팔 스피드가 나기 때문에 클럽 쪽에 이제 헤드 스피드가 굉장히 증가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요게 조금 이제 정면에서 이제 어느 정도 초점이 맞아서 내 정면으로 잘 빠져나간다고 던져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다음에는 음, 이렇게 정면을 본다기보다는 이제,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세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음, 자, 일로 던질 건데, 자, 보세요. 이렇게 정면을 본 상태에서 뒤로 빠졌다가 다시 이제 왼쪽을 다리를 잘 보세요. 발 뒤로 뺐다가 왼다리 다시 나가면서 회전하면서 그대로 회전력을 빠르게 돌려서 이렇게 스피드를 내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 빠졌죠. 자, 제자리에서 빠졌다가 다시 왼발 나가면서 빠르게 하면서 회전을 시켜볼게요. 둘, 빠졌다가 빵! 다시 한번. 자, 뒤로 빠져서 둘, 셋, 빵! 이런 식으로. 오, 예. 지금 피가 굉장히 많이 쏠려요, 지금. 어우, 팔이 막 아플 정도로 저리고 그런데, 이런 훈련들을 자꾸 해주시면 이제 실질적으로 공을 칠 때, 자, 한번 쳐볼게요. 실질적으로 이제 공을 치실 때 그런 느낌으로, 내가 뭐 물론 이거 좀 전에 그런 했던 느낌은 뭐 갖고 있지만 그렇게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이런 훈련을 가끔 해놓으시면 굉장히 그 클럽의 힘 전달 그리고 회전하는 느낌 굉장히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했던 느낌처럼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대부분 이제 <clears throat> 이 회전 스피드를 낼 때 이런 손목이나 이런 데에서 이제 어떤 너무 힘을 꽉 잡고 있다든가 그러니까 이 바깥으로 나가야 하는 힘이 자꾸 몸쪽으로 힘을 당기고 있는 거죠. 그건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회전이 안 돼서 그런 거고, 이런 원반 던지기를 훈련을 자꾸 하시면 굉장히 스피드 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자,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셋업하고 그대로 갔다가 이렇게 그냥. 그래서 사실 뭐 이거 연습하시면서 그냥 오른손을 한 손은 그냥 약간 놓으셔도 돼요. 그냥 아까 우리 원반을 한 손으로 이렇게 던졌듯이 지금 가서 올라가서 그냥 그냥 이렇게 놓는 거죠, 같이. 그러면 이제 클럽의 힘이 굉장히 빠르게 전달이 되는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비거리 쪽을 자꾸 그 레슨을 진행하고 하는 게 이유가 이제 저희 나라도 그렇고 이제 비거리가 많이 안 나가면 골프 게임에 있어서 굉장히 음, 힘들죠. 특히 드라이버가 뭐 비거리가 뭐 이백도 안 가고 막 이러시면 세컨 샷 하는데 굉장히 어, 부담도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비거리 쪽은 무조건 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금보다 현재 상황보다는 훨씬 더 어, 비거리 향상되는 게 목표니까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런 걸 잘 따라 해보시면 분명히 이제 비거리 향상이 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구독과 좋아요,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